오래전에 제가 한국 목사님들이 이렇게 설교하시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뭐 한두 번 제가 들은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요즘에는 안 그러시는 것 같아요. 한 몇십 년 전에는 이런 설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을 제가 들었었는데요. 어떤 내용의 설교를 하셨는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서 재구시를 하지 못했으니 그래가지고 복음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국을 그의 새로운 도구로 선택하셨다라는 설교를 흔히들 하셨습니다. 혹시 그런 설교 들어보신 적 계십니까? 그래서 한국이 제2의 이스라엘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복음을 버리고 구원자가 오시고 메시아가 와가지고 그렇게 축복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을 버리고 또 구원자도 버리고 복음도 버렸으니, 그리고 지금 한국을 보라. 한국이 이렇게 부흥하고 있고 선교도 많이 하고 있으니 한국이 제2의 이스라엘이다라고서 그렇게 설교를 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한국의 교회가 막 부흥하고 있을 때예요. 지금은 안 그렇지만은 막 세계 선교하고 부흥도 막 이끌고 있고 막 그러고 있을 때였는데, 이렇게 설교하신 목사님들이 그게 농담이셨는지 진담이셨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포인트는 뭐였냐면 한국이 그만큼 제2의 이스라엘만큼 될 만큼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은 그 설교를 들으면서 이게 좀 성서적이지 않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번에도 또 로마서 11장을 묵상을 하면서 그때 그 목사님들 로마서 11장을 한 번 더 읽어보시고 <laughs> 설교를 하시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오늘 로마서 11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주어진 복음을 거부하고 버렸습니다. 우리가 이것은 로마서 10장을 통해서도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주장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무슨 주장을 했냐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다라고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11장 1절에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셨는가? 절대, 절대 그런 일은 없다라고서 딱 잘라가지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증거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바울 자신을 선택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바울이 1절에 그러죠. 나 자신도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를 봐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다는 게 무슨 말이냐. 나도 이스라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증거가 된다라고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하는 것이 또 무엇이냐면요. 5절에 나오죠. 하나님 은혜로 남은 자가 있다라는 말을 하십니다. 5절에 보면 남은 자가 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남은 자 그 단어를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남은 자가 계속 나오는데요. 신학적으로 remnant라고 그러죠. 남은 자가 무척이나 신학적으로 중요한 말씀이 됩니다. 이 배경은 아시죠? 열왕기상 19장이 되겠는데요. 이제 엘리야가 바알 제사장들하고 막 싸우고 있으면서 승리를 했어요. 갈멜산에서 승리하고 막 그랬는데도 아합이 막 죽이려고 그러고 이세벨이 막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가다가 이때 아마 엘리야가 심신이 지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지치고 그러면은 많이 약해집니다. 약해지면서 또 우울증 증상도 좀 보였고요. 그러면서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다 그러죠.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나도 그만 살고 싶습니다. 이거 그만두고 싶습니다. 라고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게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나를 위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을 남겨두었다. 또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몇 명이 남았었습니까? 7,000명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 어쩌다 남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남겨두셨다라는 말씀이 열왕기상 19장에 나오고 오늘 말씀 로마서에서는 3절과 4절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바울이 다시 상기시켜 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이 다 복음을 거부한 것 같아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뭐 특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남은 자들이 있다라고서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이 다 복음을 버리고 또 구원자도 메시아도 죽이고 다 그래가지고 다 하나님의 뜻을 버린 것 같았는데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 남은 자들, 믿는 자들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안 보여도 그때 엘리야의 눈에는 안 보여가지고 하나님 다 죽었습니다 말했더니 하나님께서 7,000명을 남겨두셨다는데 그렇게 상징적으로 7,000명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이스라엘을 가게 되면은 Messianic Jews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는 유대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다 예수님을 안 믿는 것 같아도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인 그러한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는 남아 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남겨 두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확실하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 남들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은 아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신 적이 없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는데요. 하나님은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들도 포함이 됩니다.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뭐 기분 좋으실 때 구원하셨다가 기분 안 좋으시면 너희들 가 하면서 내쫓으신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에요. 한번 구원하신 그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9장에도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칼로 하나님의 손을 파서 우리의 이름을 기록을 해두었다. 그러니 항상 그 손을 보시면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 말씀을 하시죠. 이사야서 49장 15절을 보니까 젖 먹이는 엄마가 자기가 젖을 먹이고 있는 그 아이를 잊어버릴 수가 있겠느냐. 도저히 엄마는 그러한 자기 자녀를 잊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설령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나는 너희들을 잊지 않겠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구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건 우리들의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9절에도 우리가 봤었죠. 이 세상 그 어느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것이 없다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고 또 구원하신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인 것을, 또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꼭 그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렇다면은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한 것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복음을 거부하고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절대로 아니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복음을 받지를 않는데, 믿지를 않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이스라엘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 설명을 해주는데요. 전체적으로 로마서 11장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그것을 줄여가지고 한 구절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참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25절이 되겠습니다. 25절 밑줄 그으시고 또 나중에 오늘 돌아가셔가지고 이 25절 묵상하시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25절이 되겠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다. 제가 이것을 약간 풀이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여기서 말하는 신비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신비라는 단어는 mystery, 영어로 표현하면 mystery가 되지만은 비밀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이 비밀을 알기를 바란다라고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밀이라는 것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 계획, 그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구원을 하시는가. 그 복음이 이스라엘에 와가지고 나중에는 땅끝까지 복음을 받아가지고 구원을 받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비밀을 이제 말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바울은 이것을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성경에서 비밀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비밀과 좀 단어 의미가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비밀이라는 것은 알기 어려운 진실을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비밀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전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뜻을 숨겨두셨는데 이제부터는 그 뜻을, 의미를 하나님께서 밝혀주신다, 알려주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바울이 밝혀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참 중요한데요. 그 비밀이 무엇인가? 25절에 나옵니다. 이방인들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악하게 됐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둔하게 됐다는 것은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여기서 나오는 더러는 말하는 것은 일부가 그렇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in part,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오셨고 복음을 전하셨는데 이스라엘이 받지를 않았어요.
그 받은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전체적으로 받지를 않았는데 왜 그렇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일부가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복음을 받지 않았던 것은 복음이 먼저 이스라엘에 갔지만은 이방인들에게 가서 이방인들이 먼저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일부, 더러라고 여기서는 개역개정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일부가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는 그랬지만은 그렇게 받아들인 사람들을 있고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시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중에는 이것이 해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방인들의 충분한 수가 구원을 받게 되는 때가 있는데 그때가 되면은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서 26절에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사람 모든 사람이 100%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뜻은 아니고요. 이 정도 믿으면 이스라엘을 대표할 수 있는 수가 될 텐데 그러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는 때가 올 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잠시 복음을 거부하게끔 하지만은 그 온 세상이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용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 같지만은 버리신 게 아니라 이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용하고 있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계속 선택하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시고 결국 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도 구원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공평하게 차별 없이 모두에게 주시는데요. 복음을 받고 거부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복음을 받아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인 것은 각자의 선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받아들여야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이방인들의 충분한 수가 구원을 받게 되면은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는 것이고, 또 충분한 수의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때 온 이스라엘도 구원을 받게 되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로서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만 예수님을 믿고 그냥 천국 가면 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수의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와 선교의 힘을 써야 되고요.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로마서 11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교회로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들의 충분한 수가 구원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